안전한 대한민국 초석을 다져온 한국시설안전공단이 창립 이십 주년을 맞아 성년으로 거듭나면서 역할과 위상이 더욱 확대될 전망입니다. 한국시설안전공단은 지난 십칠일 공단 대강당에서 창립 이십 주년 기념행사를 개최해 지금까지 쌓아온 토대를 발판 삼아 국민의 안전 파트너로 새롭게 거듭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이날 기념식은 국토교통부 정경훈 기술안전정책관을 비롯해 공단 역대 이사장 등이 참석해 창립 이십 주년을 축하하고 발전을 기원했으며 공단 유공직원 표창장 수여와 시설안전 캐릭터 및 포스터 공모전 입상자 포상, 비전 선포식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장기창 이사장은 기념사를 통해 공단 설립에 대한 의미를 되새기고 지금까지 헌신해온 노력을 바탕으로 앞으로 백년 대계를 만들어갈 것을 주문했습니다. 다음은 장기창 이사장의 기념사입니다.
우리는 이 시점에서 두 가지를 꼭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는 우리 공단이 이십 년 전 성수대교가 무너져 어린 생명을 포함한 많은 희생 위에서 설립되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우리 공단의 설립과 발전 과정에 기여하신 선배님들의 헌신과 노력 덕분에 오늘날 우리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그분들의 희생과 노력이 헛되지 않게 국토의 안전을 공고히 하고 조직을 발전시켜 나가야 되겠습니다. 지나온 이십 년의 바탕 위에서 앞으로의 백 년 대계를 위해 국가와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끝까지 지키는데 열과 성을 다합시다. 우리 공단 이십 주년을 기념하면서 업무에 매진하고 헌신하시는 임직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어 국토교통부 정경훈 기술안전정책관은 축사를 통해 공단의 수고와 헌신을 기억하고 있으며 현실에 안주하지 않는 개혁으로 새롭게 주어지는 변화에 능동적으로 대응해 나갈 것을 당부했습니다. 다음은 정경훈 기술안전정책관의 축사입니다.
현재 한, 한국시설안전공단을 있게 해주신 그 전임 이사장님을 비롯해서 어, 전현직 직원 여러분들을 뵙게 돼서 어, 영광입니다. 아, 먼저 어, 한국시설안전공단의 이십 주년을 맞이한 게, 맞이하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또 앞서 어, 표창을 수상하신 분들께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제 업무가 사실 대부분이 안전에 관련된 업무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 시설안전공단과 함께 고민을 하고 해나가야 되는 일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제 십 개월 정도 돼갑니다만은 미운 정도 많이 쌓이고 고운 정도 많이 쌓이는 것 같습니다. 그만큼 어, 각별한 마음이 듭니다. 우리 시설안전공단에는. 그래서 그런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고요. 지난 한 해를 돌이켜보면 사실 우리 사회에서 있어서는 안 되는 일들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마우나 리조트 사고, 세월호 사고, 또 작년 말에 판교에서 있었던 환풍구 사고에 이르기까지 어, 정말 안타까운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면서 또 우리 국민들은 또 우리 사회가 어, 안전에 대해서 요구하는 목소리가 과거에 비해서 어, 과거 어느 때보다도 어, 최고조에 달한 그런 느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안전을 담당하고 있는 부서나 기관에서는 어려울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 하지만 그 속에서도 어, 독보적인 어떤 존재감을 보이고 있는 것이 우리 한국시설안전공단이 아닌가 합니다. 아, 제가 아, 얼마 되지는 않았지만 각종 사고 현장이나 시설물 사고 현장에 가보면 늘 항상 우리 시설안전공단이 먼저 와서 사고를 수습하고 있고 원인 조사에 참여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작년부터 문제가 되고 있는 싱크홀 문제에 대해서도 가장 선제적으로 우리 공단이 앞장서서 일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지금 지자체들이 요청을 한 지반 탐사 지원하시는데 또 고생을 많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면서 사실 지난 이십 년간의 여러분들이 쌓아오신 경험과 저력이라는 것이 대단하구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그 배경에는 우리 장기창 이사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직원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의 땀방울이 어, 뒷받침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가능한 일일 것입니다. 어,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여러분들 노고에 정말 감사한다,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하지만 지금까지의 성과에만 우리가 머무를 수는 없는 것 같습니다. 어, 우리가 함께 극복을 해야 될 위기가 우리 앞에 있고요. 또 하나는 잘만 대응을 한다면 우리 공단과 어, 안전 문제가 새로운 도약을 맞을 수 있는 새로운 여건들이 조성이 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먼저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 안전진단 자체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가지고 있는 의구심을 해소시켜 드려야 된다는 겁니다. 국민의 신뢰를 다시 되찾을 수 있도록 종래에 그냥 관행에, 관행으로 치부했던 그런 부분이더라도 문제가 있다면 과감하게 버리고 개혁을 해 주십시오. 어, 부탁을 드립니다. 한편으로는 어, 앞서 말씀드렸지만 잘만 대응을 하면 우리가 지금까지와는 다른 새로운 도약을 이룰 수 있는 여건들이 그리고 과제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지만 어, 최근에 시설물 안전관리를 일원화하겠다라는 결정이 정부 내에서 있었습니다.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만 이제는 기존의 일, 이종 시설물 외에 중소형 시설물에까지도 안전진단과 관리 시스템이 확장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노후화가 급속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현 상황에서 노후화되는 에스오씨에 대한 새로운 유지관리 시스템을 구축하고 운영하는 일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또 싱크홀 문제와 관련해서도 지하 공간에 대한 안전관리 법을 만들고 시스템을 만들고 이것을 운영을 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할 수 있는 기관은, 조직은 우리 시설안전공단밖에 없습니다. 이 막중한 업무들을 처리하는데 그 한가운데에는 우리 시설안전공단이 그 중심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국토부와 함께 이런 문제들을 같이 고민하면서 현명하게 대처를 해서 어, 정말 성공적인 성과를 거두기를 어, 부탁을 드립니다. 어, 저희 정부에서도 가능한 최대한의 지원을 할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공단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약속을 드리고 어, 다시 한번 우리 시설안전공단의 이십 주년을 축하를 드리고요. 그동안 수고 많으셨다는 말씀과 함께 어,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앞으로도 우리 국민 안전을 위해서 더 고생하자는 말씀으로 제 축하의 말씀을 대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편 국토교통부는 지하 안전 관련 특별법 제정을 준비하고 있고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에 따라 지자체가 관리해오던 시설물을 시설물의 안전에 관리한 특별법에 편입할 계획이어서 앞으로 한국시설안전공단의 역할과 위상은 더욱 커질 것으로 관측됩니다. 이상 매일건설신문 김영도 기자였습니다.